40대 이후가 되면 테스토스테론의 부족이 거의 30~40%에 육박할 만큼 현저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남성 호르몬의 결핍이 반드시 노화나 남성갱년기의 징표로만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테스토스테론 결핍은 단순히 남성 성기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기억력, 모발의 성장, 근육 성장, 골밀도 등 전신의 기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호르몬의 결핍은 당뇨나 비만, 심혈관 질환 등의 대사증후군과 골다공증, 근육 감소, 기억력 감퇴, 우울감, 수면장애 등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검사 수치상 저하가 되어 있다면 호르몬 요법을 고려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 결핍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성욕 감퇴, 발기부전, 우울감, 피로, 의욕 저하 등이며, 위의 증상은 충분히 호르몬의 결핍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증상이 부신 및 갑상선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 등의 장애로 인한 것인지 혹은 동반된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한 진단을 위한 검사 및 진료가 필요하겠습니다.